던파가 또 불타고 있습니다. 오늘 던파티비가 일을 쳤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정오쯤에 올린 이 게시물, 십이월 삼십일에 무언가 온다는 뜻이죠. 네, coming soon이라는 문구와 함께 여성으로 보이는 실루엣이 보입니다. 이것을 두고 많은 모험가들이 스우파 콜라보 아니냐, 새로 나오는 걸그룹이 뭐 던파 걸 역할을 하는 것이냐, 다양한 추측들이 있지만 유저들의 반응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쓸데없는 짓거리에서 쌍욕 처먹는 우리의 던파. 던파티비님 댓글 반응 보니 여론이 많이 안 좋은데 혹시 이 정도 반응일 거라고 예상하셨나요? 진짜 기획 의도가 뭔지 듣고 싶습니다. 만약 연예인이라면 그들에게 줄 출연료 던파에 투자 좀 더해줘라. 이벤트 기획서 한번 보고 싶네. 누군지 정확하게 안 떴으니 일단 중립인데 만약 스우파면 기획 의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이러한 반응이 나오는 건 사실 당연합니다. 던파가 업데이트 발표를 성황리에 끝내긴 했지만 사실 던전앤파이터 이천이십일 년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거든요. 다양한 콜라보가 있었던 이전의 던전앤파이터, 애니메이션, 영화, 다양한 콜라보를 진행했었던 이전 던파와는 다르게 이천이십일 년에는 콜라보도 삼다수? 뭐 이런 하찮은 콜라보만 진행했었고, 많은 유저들이 그렇게 애타게 찾았던 진각성 패키지라든가 신규 패키지, 뭐 신규 레압도 안 찍은 지 오래고, 어떻게 보면 모험가들 입장에서는 좀 갈증을 느낄 수 있는 시기가 좀 길었거든요. 우리는 던전앤파이터를 좋아하는 거지 연예인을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요. 던전앤파이터 뭐 이거 기획 이미 했고 십이월 삼십일에 뭐 공개한다고 했으니까 이미 일도 다 진행됐고 뭐 계약도 다 끝났고 할 거 다 했을 겁니다. 이건 돌이킬 수 없겠죠. 하지만 민심 좀 한번 생각해줬으면 좋겠네요. 던전앤파이터 유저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건 이런 연예인들과의 콜라보가 아니고 던파 유저들을 위한 멋진 기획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모험가 유저들이 바라는 높은 퀄리티의 컨텐츠, 그리고 콜라보를 할 거라면 던파 유저들 대다수가 좋아할 만한 높은 완성도의 아바타, 높은 완성도의 패키지, 이런 것들을 원하지, 사실 뭐 스우파라든가 어, 신규 여자 아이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라는 모험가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던전앤파이터가 던파 페스티벌을 성황리에 끝낸 거, 이건 정말 칭찬한 일이에요. 그래서 던전앤파이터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졌고 던파에 새로 복귀하고 싶어하는 유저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던페를 잘 끝내놓고 이렇게 정말 어떻게 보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이런 콜라보로 던파의 민심을 이렇게 망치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안타깝네요.